여기 뭐 깜빡이도 들어옵니다. 깜빡 깜빡. 요거 오토 캔슬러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깜빡이 죽고 신형처럼 하여간 그렇게 됐고, 이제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제가 요거 그 차기 전에 이제 오일이 돌아가고 이런 것들이 정상적으로 되는지 한번 하려고 시동을 한번 걸어 봤었고, 엔진은 지금 약간 약간 이제 따뜻한 정도, 그 정도의 여운이 남아 있습니다. 이제 자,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아이언마스터 이준복입니다. 소리가 잘 녹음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이 제가 듣는 이 소리가 저기에도 들어가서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이 소리가 딱 느껴졌으면 좋겠는데 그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 소리. 팔십이 년식 엔진에 얼리 셔블을 올린 겁니다. 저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저기 육육육구, 저게 얼리 셔블이죠. 얼리 셔블. 우리가 보통 말하는 여기에 이렇게 곰발바닥처럼 생겼다고도 얘기하고 하는데, 요 케이스가 들어가는 걸 이제 얼리 셔블이라고 얘기합니다. 얼리 셔블.
얼리 셔블은 원래가 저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panhead랑 같이 크랭크 케이스를 공유를 합니다. 이렇게. 그러다가 요 셔, 얼리 셔블이 그 다음에 이제 얘로, 얘로 넘어가죠. 얘로. 똑같은데 여기 크랭크 케이스가 이제 에볼루션하고 얘가 여기에 있던 크랭크 케이스가 에볼루션으로 넘어갑니다. 에볼루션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케이스는 에볼루션으로 넘어가고 위에 있는 이제 실린더라 블록이 완전히 바뀌죠. 어, 실린더도 알루미늄으로 바뀌고 헤드도, 헤드는 원래 알루미늄이었죠. 이렇게 많이 바뀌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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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넘어가면서 연결이 되는 거죠. 연결이 연결이 연결 한번 시켜봅시다. 요렇게 이렇게 연결이 되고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이렇게. 물론 요 밑에도 저런 것들이 있긴 있는데 여기에서 요렇게 넘어가면서 케이스는 공유를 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요쪽으로 넘어가면서 요 케이스는 에보, 아니, 에볼루션 거 이제 쓰고, 요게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셔블이고, 요 셔블에서 이제 에볼루션으로 넘어가면서 케이스는 그대로 넘어가고 얘가 바뀌죠. 얘가 바뀌고 그 다음에 트윈 캠으로 넘어가면서는 완전히 바뀌죠. 완전히. 하여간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뭐 하여간 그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작업한 지가 한 하여간 뭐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묵은 장 같은 개념이죠. 묵은 장. 조금 되다 보니까 여기 한 개 달면 여기 녹슬고, 또 여기 한 개 달면 여기 녹슬고, 뭐 그렇게 됐어요. 그렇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완성돼서 지금 이제 시동 걸리니까 마치 한참 멋있게 타던 차처럼 군데군데 이제 세월의 흔적이 만들면서 생겨버렸습니다. 멋지지. 작살이에요. 뚜껑 딱, 단지 뚜껑 딱 열면 안에 묵은 장 위에 곰팡이 딱 펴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싹싹 걷어내면서 이렇게 딱 그, 그것처럼 이렇게 됐어요. 어쨌건 간에. 됐고, 이제 짜잘한 것들 몇 개 남았는데, 그것만 끝나면 아마 첫눈 오기 전에 한 두 번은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나갔다가는 아마 뭐가 고장이 나서 트럭이 싣고 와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또 기대에 찬 마음으로 어디 한번 가볼 거고, 나사 하나 풀릴 거고, 그리고 세 번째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사실은 내년 봄부터 이제, 이제 이렇게 도로에서 숙성이 되면서 이렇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여간 이제 진짜 이제 어 조금 있으면 어 도로에서 이렇게 만날 거예요. 혹시나 만나면 이렇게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그렇습니다. 이제 요거 이제 애가이 끝났으니까 나머지, 나머지 이제 마무리 짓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주행 영상, 요 다음 편은 이제 주행 영상으로 해서 한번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